부르심을 받은 그대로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주님이 그라사 광인, 군대 귀신을 쫓아내고요. 그 다음에 열두 해 혈루증을 앓는 여인을 치료하시고 야이로의 딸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냅니다. 뭐 어느 것 하나 대단하지 않은 기적이 없죠. 그리고 난 뒤에는 이제 나사렛으로 가시는데 나사렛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이런 엄청난 지혜와 그 손의 권능이 어디서 나는 것이냐? 깜짝 놀래요. 그런데 또 재밌는 것은 그 다음 순간 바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고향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마가복음 육 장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 요셉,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우리가 다 아는 집안에 목수 아들이고 목수잖아. 그러면서 예수님이 목수 출신이라는 그 이유로 그 엄청난 지혜와 기적과 권능이 일시간, 일순간에 배척을 받아버리는 거죠. 이해하기 어렵지만 그만큼 그 당시에 목수라는 직업은 천시받고 무시받던 그런 직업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 이야기를 거룩한 상상력으로 참 잘 풀어내는 진 에드워드라는 작가가 있는데요. 제가 전에 세왕 이야기 또 사무실의 제수 등을 소개한 적이 있었어요. 그가 지은 블루칼라 예수라 하는 책이 있습니다. 블루칼라 아시죠? 화이트 칼라는 우리 사무실에서 뭐 컴퓨터, 펜 떼 갖고 일하는 사람들이고, 블루칼라는 보통 몸으로, 육체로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을 블루칼라라 그러죠. 그 책에 보게 되면 스물한 살 된 세 청년이 등장하는데 다 나사렛 촌동네 출신이에요. 맨로드, 조로드, 그리고 예수입니다. 맨로드 청년의 꿈은 서기관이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가가지고 그 바리새인의 선생님이 돼서 아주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멋지게 가르치는 것이 꿈이고, 조로드 청년의 꿈은 예루살렘의 엄청난 헤롯 성전 안에서 제사장이 되고 대제사장이 되는 것이 그의 꿈이에요. 그들은 스물한 살이 되어가지고 이제 상경하고자 예루살렘을 향하여 짐을 꾸리고 가기로 작정하는데 동년배기 청년인 예수에게 함께 가자고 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거절합니다. 이 촌동네 나사렛에서 그 하찮은 일, 목수일 계속하고 살 거냐라고 그들은 핀잔을 주지만 개의치 않고 주님은 그곳에서 계속 하시던 목수일을 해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책의 내용을 제가 좀 소개해드리면, 하나님은 톱과 끌과 수평 측정기로 하는 일들을 매우 귀하게 여기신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무를 재고 끌을 가지고 나무를 고르게 하며 톱밥을 청소하며 그 비좁은 목공소에서 보내신 하루는 무엇보다도 값지다. 만왕의 왕이신 우리의 구세주는 하루에 열 시간씩 일주일에 육 일 동안 이 사소하고 평범한 일들을, 일용직 같은 이 일들을 하심으로 이 일들을 거룩하게 만드셨다.
그러면서 또 하는 얘기가 당신의, 당신이 오늘 자녀의 더러운 기저귀를 빨아주었고 오늘 자녀를 위해서 설거지를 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했다면, 그렇다면 오늘 당신의 한 일은 아름답고 거룩한 일이다. 이 책은 우리가 시대가 갈수록 뭔가 커야 되고 많아야 되고 대단해야 특별하고 그것이 좋은 것이라고 여겨지는 세대 속에서 꼭 그렇지 않다. 작고 사소하고 보잘것없고 가장 일상이고 보편적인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하고 우리 주님이 사실은 그런 삼십 년을 살아오셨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 저랑 한번 따라해 봅시다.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오늘 신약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칠 장이거든요. 바울은 문제 많은 고린도 교인에게 여러 가지를 당부하는데 이 칠 장에서는 부부의 성적 의무와 그리고 결혼과 이혼에 대해서 지침을 줍니다. 뭐 요약하게 되면 부부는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해서 잠시 분방하는 것 외에는 따로 방을 나눠서 분방하고 따로 잠자지 마라. 배우자는 항상 상대에게 충실해야 되고 의무를 다해야 된다. 또 바울은 결혼에 있어서는 독신을 권장합니다. 바울은요, 지금 예수님이 이제 금방 재림하실 건데 결혼하지 않고 주의 일을 더 많이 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죠. 그러나 독신으로 사는 사람 중에도 절제할 수 없고 계속 정욕이 불같이 일어남으로 유혹의 기회가 된다면 그런 사람은 결혼하여 성적으로 더 안전하게 사는 것이 낫다라고 권합니다. 그러면서 또 결혼한 사람들에게 권하기를, 예를 들어서 어떤 여인이 결혼해서 이미 부부로 살아요. 그러다가 복음을 접하고 예수를 믿게 됐단 말입니다. 예수 믿어보니까 너무 좋아요. 주님 사랑하는 것이 너무 귀하고 아름답고 주님께 더 헌신하고 더 충성하고 싶은데 문제는 가정이 있으니까 그것이 제약이 많고 걸림이 된다라고 여겨지니까, 그러면 내가 주를 위해서 그냥 지금이라도 이혼하고 가정 버리고 주님만 섬기는 것은 어떠하냐, 그런 생각 앞에 바울은 단호하게 얘기하는 거죠. No, 아니다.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지내라. 너가 부르심 받은 그 가정 안에서 너 때문에 남편이 거룩하게 되고 자녀들이 거룩하게 될 수 있지 않느냐. 그 다음에 이제 할례 문제를 언급한 다음에 신분에 관한 이슈를 언급하는데 이게 이제 오늘의 핵심이죠. 자유인의 신분으로 예수 믿어 부름받은 이들이 있고 종이나 노예의 신분으로 예수 믿어 부름받은 이들이, 이들이 있는데, 이 바울 시대는 이 노예나 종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많았거든요. 로마 이제 로마권 그 식민지령이 굉장히 넓잖아요. 그 안에 한 오십 퍼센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주민들은 노예 아니면 종이었다고 합니다. 태어나서 노예로 태어난 사람, 그리고 전쟁에서 패하면 전부 다 노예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 돈이 없고 힘이 없으니까 자기를 노예로 팔아갖고 노예 생활과 종살이를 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노예와 종 중에는 신분은 노예지만 상당한 식견과 지혜가 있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들이 예수를 믿고 복음을 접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커진 거예요. 종제도 다 없어져야 된다. 사람 다 평등한데 이런 세상 뒤집어 엎어야 하는 것 아니냐. 이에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그러면 오해가 있죠. 그러면 종은 계속 종으로 살고 소망도 비전도 없어야 되는 건가? 바울은 얘기합니다. 종의 신분으로 부름을 받았다면 현재 종의 신분을 부정하고 원망하기보다는 오히려, 오히려 영적인 자유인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붙잡아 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실상은 자유인이다. 이게 대표적인 예가 바울 자신이었죠. 바울은 여러 번 감옥에 갇힙니다. 그는 빌립보 감옥에 처음 갇히죠. 근데 그는 거기서 매맞고 찢기고 감옥에 억울하게 갇히는데도 감옥 속에서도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하나님이 그 옥을 흔들어 버리고 지진이 일어나죠. 도망갈 수 있는데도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그 앞에 무릎을 꿇는 죄수를 구원하고 그 온 가족을 구원하죠. 그 일은 빌립보 지역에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복음의 큰 진보의 역사로 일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도 보게 되면 바울이 로마 감옥에 이 년간 구택, 가택 연금되면서 이 년간 감옥 생활을 합니다. 근데 오히려 바울이 이 년간 감옥에 갇혀 있다 보니까 그 시위대라고 왕 측근의 그 힘 있는 군사들, 힘 있는 관료들이 바울을 다 찾아와요. 그래서 바울은 감옥 안에서 복음을 영향력 있는 사람들에게 다 전하게 되고, 그것을 계기로 그 이 년 때문에 이백오십 년 뒤에 로마 전체의 기독교가 국교로 선포되어 버리게 되죠. 여러분, 바울은 포성줄에 매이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지만 그의 영혼만큼은 무엇에게도 매이거나 속박된 일이 전혀 없었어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고, 오히려 폭풍과 풍랑 속에서, 어둠 속에서 바울은 더 빛을 발하고 더 영적인 권세가 드러나는 것이 무엇인지, 참된 영적 자유인의 사람은 신분과 환경에 상관없이 어떻게 살아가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동행할 수 있는지를 실제로 보여준 사람, 그것이 바울이었습니다. 반대로 또 바울은 자유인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에게도 말합니다. 신분은 자유인인데 실상은 그 안에 욕정도 정욕도 유혹도 어느 것도 다스리지 못하고 항상 휘둘림 당하고 죄의 종살이 하고 있다면 그것이 자유인으로서 무슨 의미가 있냐는 것이죠. 항상 방황하에 살아간다면, 방, 방탕하에 살아간다면 그는 실상은 죄의 종된 삶이다. 제가 과거에 어디서 보고 따로 적어놓은 글이 있는데 재밌는 글이에요. 남편이 설거지를 시작했는데 퐁퐁 쓰는 것이 퐁퐁 재미있다나요? 사랑하기에 가능합니다. 남편들이여, 아내들 편도 좀 들어주십시오. 똑같이 공부하고 못생기기나 했어요. 근데 남편을 위해서 빨래비누처럼 생애가 달아지고 있잖아요. 잠자다가 물 떠와! 그러면 너는 발이 없냐 손이 없냐? 그렇게 말하지 않고 영원 전부터 물 떠올 여자처럼 물 떠오잖아요. 그러니 종 아니고 뭡니까? 사랑하기에 사랑하니까 종노릇도 가능한 것입니다.
어떻게 물 떠와 하면 물 떠다 주세요? 예. <laughs> 사랑하니까 종노릇 한다는 거예요. 이 갈라디아서 오 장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사랑 때문에 종노릇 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진리입니까? 자유인이냐? 그럼 오히려 사랑 때문에 자발적인 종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매이는 거룩한 종이 되어라. 이거 오늘 말씀의 요지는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주님을 더 잘 섬겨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예수님의 공생애를 보게 되면은 주님이 여리고의 삭개오에게 가셨을 때도 삭개오야 당장 세리장 집어치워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심지어 주님은 죄인들, 창녀들을 향해서도 너가 지금 그 직업의 굴레에서 뛰쳐나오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항상 세상 안에서 이 표면적인 것보다 이면적이고 본질적인 것을 꿰뚫어 보신 분이죠. 현재 어떤 직업으로 어떤 상태로 믿게 되고 부름받았느냐, 먼저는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입은 용납받은 존재라는 것을 알게 하고 점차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중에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하고 십자가의 어느 날 내가 함께 죽어지는 것을 경험함으로 그때부터 내 스스로 자발적으로 내가 거룩한 삶을 스스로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복음은 누룩과 같고 겨자씨와 같아서 그 복음의 씨가 심겨진 심령과 마음밭은 어느 순간 그것이 자라게 되면 점차적으로 어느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가득 임해져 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당신의 속도와 당신의 타이밍으로 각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를 그렇게 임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근데 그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다소 급진적이었어요. 주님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도 또 승천하기 직전에도 주님, 주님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뒤엎고 우리가 대권을 잡을 때가 지금 이것입니까? 이때입니까? 항상 그게 관심이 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세상 사람들은 지금도 일확천금을 꿈꿉니다. 로또에, 로또에 당첨될 날을 기다리고 한 방으로 한탕으로 인생 역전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이, 내가 제대로 투자 못하고 기회를 못 잡아서 그렇지 한 방이면 나도 바뀌는 거야, 뭐 그런 기대죠. 내가 어떻게 되기만 하면, 나에게 그런 날이 오기만 하면. 어린아이들이나 청소년들은 어른만 되면 세상은 핑크빛으로 변할 것이라고 기대해요. 근데 여러분, 지나보니까 사실은 우리가 그 청소년 십 대 청년 그 시절이 제일 재밌고 건강하고 그 시절이 제일 이쁘고 잘난 때 아닙니까?
아니에요? <laughs> 지금도 이쁘시네. 미혼들은 결혼만 하면 달라질 것이라고 기대하죠. 육아에 지친 젊은 부부들은 얘가 언제 크냐, 얘를 다 키우기만 하면 그렇게 기대하죠. 저도 이제 막내가 엄마보다 키가 더 커버렸어요. 제가 요새 들어서 애 크는 게 아깝다는 생각이 처음 들어요. 그리고 옛날에 우리 아이들 어릴 적에 그때 기억이, 야, 이제는 그런 시절이 다시 오지 않겠구나. 사실은 그 시절이 빨리 지나가길 바랬는데 지나니까 그리워지는 것. 참 인생이 희한하죠. 경제적으로 넉넉지 못한 가정은 내 집 마련하기만 하면, 내가 기반을 잡기만 하면 달라질 거야. 여러분, 부부관계가 힘들고 참 어렵게 사는 가정들은 그냥 아예 이혼하고 깨트리고 그냥 갈라서 버리면 이 모든 고통 다 없어지고 그때는 편안해질 거야 라고 잘못된 기대도 하지만 진짜 그렇게 될까요? 꼭 그렇지 않은데. 목회자들도 나름대로 기대를 합니다. 우리 파트 교역자들은 나도 전임 교역자가 돼서 풀타임으로 사역하게 되면 기대하는 거죠. 우리 부목사님들은 내가 언젠가 담임으로 될 날을 소망하며 기다리죠. 어떤 목사님들은 조금 더 힘 있는 자리, 조금 더 사람 많은 교회, 좀 더 큰 교회에 가게 되면은 진짜 열심히 아주 멋들어지게 내가 목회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살아가는 목사님들도 계실 거예요. 교회를 봉사하고 섬기는 성도 중에도 지금 내게 주어진 직임과 자리보다는 야, 그 특정한 자리, 내가 저 직분에 오르기만 하면 그때는 내가 진짜 교회를 힘있게 섬기고 내가 대단한 일을 하게 될 터인데, 내가 이 교회를 새롭게 하게 될 터인데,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혹시 영적인 파랑새를 잡으려고 꿈꾸고 있는 것은 아닐까? 여러분, 진짜 충성은 뭡니까? 진짜 충성은 비교하지 않는 거예요. 주의 일에는 큰 일이라고 충성해야 될 일이 있고 작은 일이라고 적당히 해야 될 일이 따로 있지는 않죠. 그럼 혹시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못생긴 나무가 산을 지킨다. 우리 들어봤어요? 성가대 못생긴 나무가 산을 지킨다. 저는 이번에 설교 준비하다가 처음 들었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맞아요. 잘생기고 아름드리 나무들은 다 베어지고 없어요. 근데 막 가늘고 못생기고 꼬불꼬불한 나무들은 수십 년, 수백 년 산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못생겨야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어, 이쪽이 아니고 못생겨야, 예. 못생긴 사람이, 예, 누가 뽑아가 주는 데도 없고 오라는 데도 없고 충성스럽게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있다는 거죠. 여러분, 사실은 인정받고 이름나고 누가 알아주는 데서 열심히 하는 것은 쉽죠. 근데 하나님 앞에서 참된 충성은 안 알아주고 대단치 않고 대우 못 받는 곳에 끝까지 섬기는 사람이 진정한 충성된 사람 아닙니까? 우리 교회도 이렇게 한 해 지내다 보면 여러분, 진짜 어려운 사람은 저 식당 귀퉁이에서 그릇 닦고 미리 나와갖고 그거 다 다듬고 준비하고, 그리고 저 방송실도 보이지 않는데 저기서 기계랑 매주 씨름하고, 하여튼 방송실은 뭐가 틀려야 표가 나지 잘할 때는 표가 안 나는데요.
여러분이 교육관도 보면요, 우리 교육관 바로 옆이지만 회의하시는 분들 교육관 안 갈라 그럽니다. 멀다고, 춥다고. 그런데 그 교육관에 수십 년을 그 자리에서 그냥 계속 그 아이들을 길러내는 그 수고 때문에 저도 여러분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들의 수고 때문에. 또 보게 되면 낮에 아무도 없는데 와서 기도의 시간과 반차를 꼬박꼬박 하면서 기도의 자리를 지켜주는 사람들. 주일이면 개전신에 가가지고 저 개전 다 하고 추운데도 차량 봉사하고 또 안내하면서, 오늘 같은 날 얼마나 추워요. 그냥 문만 열면 그냥 찬바람이 쉥쉥쉥쉥 하는데, 우리 지하에 가보면요, 성탄 선물 나눠드린 이 바구니들이 이만큼 쌓였어요. 수북히 쌓였어요. 저도 어제 내려가 봤더니 언제 누가 이렇게 다 갖다 놨나? 내년에는 이름이라도 적어야 되겠어요. 근데 이름도 없고 누가 갖다 놨는지도 모르는데 얼마나 많이 쌓여가는지 몰라요. 그냥 내 몫의 선물을 내가 주님 섬기는 마음으로 갖다 두고 갖다 놨다 보니까 그렇게 쌓여지는 거죠. 올해 우리 교회 재정이 연초에 계획했던 것이 지난달 십일월에 벌써 다 차버렸어요. 그래서 십이월 말에는 아마 재정부에서 일억 이상 더 결산이 오버가 될 것 같다고. 여러분 참 감사한 게 코로나 이, 삼 년 동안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근데 우리 교회 재정은 이십, 삼십 퍼센트가 늘어났어요. 덕분에 지금은 본당에 막 흡음 공사, 뭐 조명, 음향, 그리고 일 층에 또 영유아 유치부실, 진짜 애들 좋아할 만한 공간으로 다 꾸며주고 지하 식당도 잘 꾸며놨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관리비가 정말 일 년 내내 고생 많이 했어요. 지하 식당도 깨끗하게 리모델링하고 커피 부스도 차리고 선교관 어린이집 폐원되고 난 뒤에 거기도 다 새로 리모델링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누가 이게 헌금을 많이 했냐? 몰라요. 뭐 알아, 알 필요도 없고. 근데 하나님이 각자 내 몫에 주신 내 은혜로, 내 감사로 그렇게 나를 드리고 헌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다 보니까 그 은혜가 모여갖고 풍성하게 쌓여지고 누리고 흘러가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아버지 이새의 집에 사무엘이 찾아와서 아주 어릴 적에 기름을 부었잖아요. 기름은 일찍이 부음 받았어요. 그러다가 사울 왕에게 악신이 임하여서 수금 잘 차는 사람 다윗입니다. 다윗은 그래서 왕궁을 출입합니다. 임금 바로 옆에서 수금을 타면서 임금의 최측근이 되잖아요. 그런 중에 골리앗이 쳐들어와서 다윗이 그 전쟁터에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찾아가는데 그때 다윗의 상황을 묘사하길, 다윗은 사울에게로 왕래하며 베들레헴에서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이미 기름 부음 받았어요. 이미 임금의 최측근이에요. 왕궁에 드나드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만큼 됐으면 자랑할 만하잖아요. 누가 근데 여전히 옛날 하던 대로 양치고 그 냄새나는 일을 계속합니까? 그 양치는 베두인족은 지금도 엄청 무시받는 사람들인데 이스라엘에서도. 근데 다윗은요 뭐가 훌륭합니까? 작다고 작게 여기잖아요. 하찮은 일이라고 하찮게 여기잖아요.
최선을 다해서 양 한 마리를 위해서 그 휘두르던 물맷돌이 결국은 골리앗을 넘어뜨리는 것이고요. 사자와 곰을 쫓아가서 그 아가리를 찢어갖고 어린 양을 구원해 해내던 그 목자된 다윗을 주님은 이스라엘 전체의 민족의 지도자의 만세의 목자로 세워주시는 왕으로 세워주셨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가장 작고 하찮은 것에 최선을 다할 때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발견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나를 높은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세워주시는 계기는 바로 거기 있다는 거예요. 우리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참 좋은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봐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령 충만이 뭐냐? 영적인 눈이 열렸다는 것이 뭐냐? 야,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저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내게 주신 것이구나. 지금 내 자리가 소중하고 내 직임이 소중하고 은혜의 눈이 열렸더니 내 자녀가 소중하고 내 배우자가 너무 이쁜 거예요. 내게 주신 사명, 내게 주신 환경, 당연한 것 하나도 없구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고 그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고 그 속에 하나님의 흔적이 있구나. 그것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이 그것이 성령 받은 사람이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람 아름답습니까? 성령 충만한 거예요. 예. 옆에 있는 사람이 귀하고, 아이, 갈수록 교회가 귀하네. 갈수록 나는 너무 감사가 넘치네. 지금 계속 성령 충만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 교회사에서 제일 훌륭한 순교자를 치라면 주기철 목사님과 손양원 목사님 있잖아요. 그분들은 두 분 다 일제 시대를 지나가고 결국은 순교의 제물이 되신 분은 아닙니까? 그 두 분이 만약에 더 좋은 시절에 태어났더라면 훨씬 더 많은 일을 역량 있게 해내기에 충분한 분들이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들을 순교의 제물로 가장 어려운 시대에 부르셨어요. 그 시대를 회피하지 않아요. 도망가지 않아요. 그리고 그들은 묵묵히 피 흘리고 그 순교의 잔을 마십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교회의 만세의 귀감이 되고 우리의 모범이 되는 분이 되셨잖아요. 여러분, 혹시 시대 잘못 만났다고 원망하고 한탄하지 마시고 오늘 내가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내가 어쩌다가 이런 집안 구석, 집안 구석에 태어나서 그렇게 한탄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그곳에 부르시고 세우셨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으로 부름받았어요? 혹시 건강치 못하여 병 때문에 힘들어하진 않으세요?
언제 이 지긋지긋한 가난이 좀 끝날까? 혹시 자녀가 무척 속을 썩여가지고 자녀 때문에 항상 힘겨운 오랜 세월을 지나고 있지는 않는지, 또는 상관도 없는 사람인데 그 사람과 꼬여갖고 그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늘 마음에, 마음이 고통받지는 않는지, 누구에도 말할 수 없는 특별한 문제와 비밀한 문제가 나를 짓누르고 그것 때문에 내가 늘 마음이 눌려갖고 도대체 영적인 시야가 열려지지 않는 사람. 그래서 마음속에 야, 이것만 좀 없어지면, 여기만 좀 벗어나면, 내가 어떻게 되기만 하면, 그런 막연한 바람으로 살아온 세월이 수년 수십 년이 지나가지고 죄송하지만 영적으로 제대로 하나님께 뭐 하나 헌신하고 수고하고 하나님께 드릴 수 없어가지고 맨날 이것만 이것만 없어지고 그때만 되면 그때만 되면 하다 보니까 그냥 어느 순간 나이만 들어갖고 무력하게 앉아있지는 않으시냐는, 않으시냐는 거죠. 여러분 좀 힘드시겠지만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약한 그대로, 아픈 그대로, 가난하고 병들고 결핍되고 때로는 상처 입고 가시 박힌 그대로 주님 섬길 수 있다면 내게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그 자리에서도 주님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래전에 한국 초대교회사 시절에 경동제일교회에 엄영수라는 분이 있었어요. 영수 아세요? 목회자가 귀하던 시절에 교회에서 막 교회 관리도 하고 때로는 말씀을 전하기도 하는 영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 엄영수의 직업은 마부였는데 그는 어느 왕손을 모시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왕손 주인을 이 말에 태우고 말을 끌면서 이렇게 지방 나들이를 가다가 이 사람이 주인을 전도할 마음이 생겼어요. 나으리 예수 믿으시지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소개하면서 그분을 한참 전도를 했더니 말에 탄 주인이 물어요. 너 예수 믿느냐? 예, 예수 믿습니다. 몇 년이나 되었느냐? 삼 년 되었습니다. 예수 믿으니까 마음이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왕손이 살짝 기분이 언짢아요. 마부 주제에 너무 시건방져 보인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는 얘기가 니까짓 게 예수 믿으면 팔자가 변한다더냐? 마부가 예수 믿어서 양반이라도 됐다더냐? 그러니까 마부가 잠깐 기도를 하고 대답을 합니다. 나으리, 예수 믿는 도리는 그것이 아닙니다. 제가 양반이 되고 싶어서 예수 믿는 것이 아니고 예수 믿으면 저 같은 마부가 더 좋은 마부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이 왕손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주었어요. 훗날 승동교회 부흥에서 이 왕손되는 나리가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리고는 자기를 처음 전도한 임영수를 찾아가서 손을 덥석 잡으면서 나이가 많으니까 형님 하고 불러요. 그 마부가 깜짝 놀래갖고 형님이라니요 하고 막 큰절을 넙죽하니까 일어서시라고 일어서시라고, 예수 믿으면 형님이랑 나랑 한 형제 아닌 거냐고. 그래갖고 얼싸안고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이 왕손 나리가 이재영 씨라고 철종대왕의 사촌이고 경평군의 맏아들인데 훗날 승동교회의 목사가 되게 됩니다. 누구 때문에요? 마부 때문에.
제가 양반이 되려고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마부가 되려고 예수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탄의 계절입니다. 주님은 블루 칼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깡시골 나사렛에서 오셨고 가장 낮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주님의 학력을 압니까? 주님의 연봉과 재산의 총액을 알고 계신 분이 있어요? 주님에게 주님의 인맥 하나도 대단한 것 없습니다. 왜 그렇게 오셨을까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출신과 환경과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니다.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자리와 어떤 처지에서라도 내가 지금 서 있는 그 자리 그대로 주님 섬기고자 하는 내 마음의 중심만 있다면 부족한 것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오늘 오후 예배는 주의 친선 찬양 축제인데요. 요번에 엄청 열심히 준비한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는 저, 저 팀에 보니까 너무 형편없네. 너무 잘 안 해도 됩니다. 하나님은 항상 하늘의 천군 천사의 찬양 소리를 듣고 계신 분이잖아요. 뭘 한다고 하나님 앞에 대단한 공연이 되겠습니까? 그저 내게 주신 직임과 내게 주신 재능 안에서 내가 최선을 다하여 나의 옥합을 주님께 깨뜨려 드려서 어린아이처럼 찬양하고 노래하고 기뻐 뛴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이죠. 올해도 이제 다 갔는데 연초에 계획했던 것들을 얼만큼 이루셨나요? 이천이십삼 년에 또 어떤 대단한 계획과 비전과 꿈을 갖고 계신가요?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대로, 생겨 먹은 그대로, 내가 가지고 지금 내게 주신 그 자리 그대로 작은 것 하나라도 주를 위해서 섬기고 주를 사랑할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